존재지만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무한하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날마다 그분 앞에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온 인류에게는 솔로몬의 지혜를 넘어서서 완전한 지혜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속마음도 아셨고 제자들의 생각을 꿰뚫어 보셨듯이 사람의 마음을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진짜 어머니의 사랑을 드러냈듯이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참된 아버지의 사랑을 그대로 드러내셨던 분이시고요. 솔로몬의 지혜가 아기의 생명을 살렸듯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모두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셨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늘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